네, 세 번째 게임 이번에는 로비 에이엠으로 가는데 여기는 발명 선수 있고요. 세트 식스에서 월즈 우승했었던 리로 선수도 있습니다.
아, 리루어 선수는 되게 유명하죠.
어.
네, 실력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발명 선수를 응원하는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근데 반전은요, 리로 선수가 <laughs> 참석을 안 했대요.
어? 예?
예? 안 간 건지 아니면 뭐 늦잠을 간 건지 아무튼 리로 선수가 없으면 다시 말해서 여기서는 발명이 왕 아니에요?
네. 어? 그렇죠.
예.
<laughs> 예.
맞습니다. 자, 자르반 팔면서 니코 넣어서 비전 마법사까지 켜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발명 선수가 오 위 한 번, 이 위 한 번이라고 하네요.
네.
아,
오 위.
예.
그러면은 이번 매치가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일 위 해주면은 꽤 고점 보이는 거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상위권을 이제 해야 되고요.
예.
어, 노틸러스 등장.
자, 이거는 일단은 일라오 이성을 붙여주고 있고요.
빌지워터. 예.
오, 트페까지.
어, 트페 이성까지.
어, 빌지워터 쪽으로 잘 풀리는데요?
음, 그렇죠.
이거 이기면, 이거 이기면,
이길 수가 없네요.
아, 피바락의 크라켄이라 피가 안 달아요.
예.
오, 드레이븐.
네, 그부에서 이제 드레이븐으로 이동이 됐네요, 아이템이.
발명 선수. 일단 럼블 티모는 이성작이 돼 있고요.
어, 티모 이성 찍은 거 너무 좋은데요.
예.
네.
그러면 별레벨 여섯 개인가요, 지금까지?
그 다음 살살 연패까지 하나 더?
예, 사 연패?
어, 이러면 오연패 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발명 선수가 오 등 한 번, 이 등 한 번이라 야, 이거 셋 다 <laughs> 좀 쉽지는 않네요.
네.
어, 지금 발명 선수 로비에서 지금 일, 이 등이 점수가 너무 높아요.
예.
그렇죠.
코르넬리 선수랑 베리베든 선수가 번갈아 일 등, 이 등 그리고 일 등, 삼 등이라서 두 선수가 좀 압도적이라서
어, 살살 삼 연패.
예.
자, 팔, 발명 오연패
이성 룰루 하나 남았어요.
네, 발명했네요.
가능했습니다. 네.
예, 발명 선수는 패배가 기록이 돼 있고.
자, 케넨 나왔고요. 지금 트리스타나가 없습니다.
없네요, 아직. 그러니까 이번 판은 다음 증강을 보고 구렙 가기 힘들면은 데마시아 쪽으로 가겠다.
음. 예.
지금 이런 생각으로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르반, 신짜오, 소나, 뽀삐 페어입니다.
뭐 다음 증강에서 이제 미지사나 뭐 좋은 이제 돈 증강이 나오게 되면은 또 value로 가도 되고.
예. 음.
자, 다음 증강의 이제 색깔은
예.
실버.
은색이에요.
자, 골드가 조금 많이 없거든요.
네, 이러면 새로 고침의 날 먹고
아, 트리스타나.
데마시아 쪽으로 갈 것 같네요.
트리스타나가 나왔습니다. 와, 다행이에요.
어, 네, 일단 나왔는데.
다행이에요.
자, 그러면서 유교들을 정말 어렵게 맞췄어요. 오빌즈 워터.
어, 미스포춘!
오!
이렇게 기분 좋게 가나요?
어, 이러면
이러면 여기서 칠레 가나요?
예.
네, 칠 렙 쳐서 피즈 받아서 칠 빌즈
네.
네네.
바로 되긴 하거든요.
네.
자, 일단 시간이 가고 있는데 칠 빌지 워터로는 일단 참네요.
네, 지금 골드가 좀 없기 때문에 약간 천천히 가겠다.
예, 예. 그렇군요.
네.
일단 사십 골드 맞췄고.
그러니까 사실 지금 드레이븐을 쓰고 있기 때문에 칠 빌즈가 그렇게 급하진 않아요.
네. 음. 럼블까지는, 아, 럼블도 정리 못했고요. 이렇게 염승은 끊겼습니다.
와, 키아나가 아까부터
스테락, 피바라, 어우.
네. 와.
하지만 티모에게는 안 됐네요.
저게 또 스테락에 쓰면은 저렇게 키아나 빌드업이 정말 좋거든요.
음, 그래요?
자, 아무래도 학살자 쪽으로 가르는 것 같고요.
예.
어, 대격변?
피들스틱.
근데 맛이 없네요, 기물들이. 여기서 이제 질리언, 아지르, 오른 이거 셋 중에 하나만 나와도 그
예.
맞습니다.
스노우볼을 굴릴 수가 있는데 하필 또 피들스틱이 나와가지고
와, 아지르였으면
사슈리마 가능하죠.
네, 제라스가 빨리 나오면 질래야 질 수가 없죠.
네. 그렇죠. 패승, 패패패패, 승승승승승승승 이렇게 하면 이제 사슈리마가 되니까.
어, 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 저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음, 저도 본 적도 없어요.
항상 이제 한두 번에서 그 막혀가지고 실패했어요.
네.
이게 또 사슈리마가 완성이 되면은 오 초인가 십 초에 한 번씩 슈리마 애들이 다 삼성이 됩니다.
네. 레오나 이성이 들어와 있고요. 레오나가 마무리를 짓네요.
네, 이러면 다이애나가 해금이 됐죠.
예.
이거 판도라를 돌려서 어, 승천으로 만든 것 같은데요. 원래 폭발 아니었나요?
어, 그러네요. 아니면 이러면 또 승천을 또 돌려가지고 만약에 추팔이 나오게 된다면 진짜 고점이 높아지죠. 아니면 또 리치베인 세라핀도 좋고요.
음, 예. 일단 세라핀 한 장 들고 있고요. 지팡이도 하나 있습니다.
원래 다이애나 같은 기분이 근데 좀 잘 안 죽지 않나요?
예.
그렇죠. 근데 다이애나가 이제 삼신기가 또 중요한 기물이기 때문에 그 셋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은 조금 이제 끔살 당할 때가 있거든요.
불안한 느낌.
음.
네, 어우, 선수들 지금 조금이라도 다이애나 배치를 방금 해금했는데 벌써 신경을 쓰고 있어요.
네. 일단 다이애나 들어와 있는데 많이 좀 벌어져서 데미지를 넣고 있고요. 스킬 돌려주고.
피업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피바라기밖에 없다 보니까 승천!
예. 오. 확실히 좀
아,
어.
약해요.
근데 승천을 안 돌리고 계속 쓸 생각인 것 같네요.
예. 코르넬리 선수가 사 연패 끊었습니다.
와, 여기 드레이븐 세 마리에 <laughs> 갱플 하나.
네.
자, 갱플은 이성작이 됐는데 미포 나왔고요. 드래븐은 이성.
네. 하급 복제기를 가져오나요 이러면?
근데 여기서
오, 네, 또 미포가 나왔네요. 근데
예.
갑자기 또 칠빌지를 하나요?
어, 이러면은 근데 많이 좀 손해를 봤는데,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소펜 선수가?
손해를
어.
네.
많이 많이 봤죠.
복제기 두 개.
어, 영구는 근데 왜 먹은 거죠?
아, 이걸 이걸로 일, 이 코를 빠르게 붙여서 어, 근데 다
네.
그런데
붙었어요.
네.
<laughs> 근데 다 붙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까지 계속 페어 잡혀있다가 이렇게 붙나요?
음. 네, 갈리오를 한 턴 만에 해금을 하겠다.
예.
그렇죠.
그런 거였는데 지금 가렌이 가렌이
아, 애니 나왔고.
가렌이 아 하나
가렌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있어요. 가렌.
럭스 좋아요.
이런 베인한테 써, 베인한테 일단 쓰나요?
예. 칠 대 마시아. 그리고 신짜오도 이성.
베인한테?
베인
베인이 지금 하 페어거든요.
아, 지금 근데 다섯 개라 조건은 됐네요. 네, 이성이 다섯 개 돼가지고.
예. 갈리오는 이제 해금돼요.
그렇죠. 어, 크라켄. 아, 이거는 베인 삼성을 찍겠다는 거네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서 복제기를 좀 아낍니다.
네. 저도 이렇게 가는 데마시아는 이제 처음 봐가지고.
네네.
네.
돈돈돈이긴 한데 이게
사연패의 발명.
근데 지금 앞라인 아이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이거 다음 크림 라운드에서 탱템이 좀 나와줘야 될 것 같네요.
네네. 그렇군요.
네.
네, 귤 갱플랭크인가요? 원래 귤이 갱플랭크 거긴 한데 네.
그쵸. 자, 산로 선수가 이렇게 패배당하면서 한 대 피 이밖에 안 남았어요.
네.
유나라 워윅 또 한 번 승리.
일단 발명 선수는 무조건 사 스테이지 남은 두 라운드를 이겨야 됩니다.
네.
다.
자, 여기 죽을 때까지
네.
네.
기다려야죠.
그렇죠. 이제 자기 손으로 보내고 찍어야죠, 노틸.
그렇죠.
어, 그리고 삼 인방인데 지금 삼 인방이면 로린스를 쓰기가 조금 애매하지 않나요?
그렇죠. 뭐 로리스 사실 안 쓰고 이제 다른 파수꾼으로 써도 되니까.
자, 산로 선수 이렇게 패배하면서 산로 선수가 칠 위입니다.
아, 이거 발명 이거 이겨야 되는데요. 이겨야 되는데요.
발명 이길 수 있나요?
아, 이거는 딜이 없어서 못 잡죠.
어... 스웨인만 남았거든요. 스웨인 그냥 맞다 끝나요?
자, 발명 선수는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로비에 곧 점수가 높은 선수 두 명이 있다 보니까 일, 이 등을 이번 라운드에 무조건 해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예.
무조건.
그게 코르넬리랑 베리베든 선수인데 코르넬리와 베리베든이 모두 지금 발명 선수보다 피 상태가 좋아서 아, 방템 위주로 조끼가 하나 나왔고요.
네. 자, 이러면 구인수 안 나왔고요.
예.
자, 제적기 하나 있습니다.
아, 벨트도 없네요.
망토 하나 있고 장갑은 두 개가 될 수 있고.
네. 딱 가렌 세팅이 구심에다가 스테락 들어갔으면 깔끔했는데.
그래요.
근데 이걸 진짜 로리스를
어, 나왔다. 이거 예, 복제기 있죠?
갱플 나왔어요. 예, 빌지워터 복제기가 있어서 삼성 됐고요.
어, 근데 지금 로리스를 왜 쓰고 있죠?
로리스를 쓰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삼 인방이라 이게 저거 지금 삼성 세 개가 들어가야지 로리스가 하나 가져가는 순간 덱 파워가 낮아져요.
예, 그쵸. 예, 저게 나눠 가는 걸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자, 근데 로리스가 삼성인데 들어와 있어요. 조합에 있어서 소펜 선수가 조금 생소하긴 합니다.
자, 갑주, 치감 다 있고요.
네, 아직까지 유나라가 일성이에요.
자, 딜러들 정리됐고 그러면서 유나라도 삼 템이 들어왔습니다만은 와, 돈이
와, 오골드씩.
자, 그리고 트페까지 삼성.
예, 티버가 좀 버텨주고 있고 애니가 그 사이 스킬 돌리고요.
네, 아, 이제 아이,
구인수랑 대천사가 예열이 되거든요. 이제 티버도 정리가 됐고, 자, 이렇게 엠맨 선수가 탈락을 합니다. 육입니다. 그러니까 발명 입장에서는 서로 뭐 크 세게 좀 때려주길 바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워익이 네, 돌아가는, 돌아가나요?
딜러 쪽으로 가나요?
어, 세라핀까지?
딜러까지 금방 접근됐거든요. 이제 세라핀 노렸고, 자, 세라핀을 잡았어요.
네. 와, 워익이 진짜 이거 딜러를 다 잘라주면서 이거를 또 이기네요.
세나 마저. 예, 이게 경로를 마치 지정해 준 듯이 딜러들 싹 정리하면서 들어갔습니다.
네, 거의 뭐 직접 조종했죠.
예예.
자, 발명 중요한데, 어, 발명 이겼나요?
발명 이겼어요.
와,
발명 현재까지 삼 위.
도장.
베인, 베인, 베인.
베인 있나요? 베인 있네요.
방파베인.
발명 바로 앞에. 근데 멀어집니다 이제.
근데 사실 타격대 철퇴를 사람들이 잘 안 먹습니다. 먹을 사람 없죠.
그래서 그래서 지름길로 가서 발명 선수가 베인을 가져옵니다.
오,
그 채팅을 보면서 조마조마했었는데
예. 왜요? 아, 팔찬 선수.
맞습니다.
예.
구 연패를 하고 한 방에 반등을 했다고.
아, 아리 삼성 뽑았나 보더라고 이번에도. 예. 아, 그 얘기 때문일까요? 잠시 멈췄는데 다시 돌아가는군요. 다행입니다.
아, 맞습니다.
예.
자, 이겼네요.
어, 발명 이겼네요.
그렇네요.
네.
예.
자, 근데 여기가 지금
네, 제일 센, 제일 센 상대인데 여기 이기면은 진짜
예.
일 등 가능해요.
네,
상대 데마시아.
어, 저트패.
자, 근데 아, 이 탱커들이 좀 든든하네요. 갱플랭크도 삼성이 돼 있고 그 사이에 지금 베인은 한 장 남았어요.
네, 이 등만이라도 하면 좋습니다.
그쵸?
발명.
자, 베리베드 선수가 사 위를 기록하게 되면서 현재 오 점 추가돼서 십구 점, 발명 선수는 최소 육 점 확보됐기 때문에 일 등을 해야 동점입니다.
네. 소펜 선수가 지금 결 견제를 할 게, 어, 베린, 아, 베인 삼성 됐네요.
어, 일단 나왔어요.
네.
예.
자, 아이템이 워모그로 갑니다.
그래서 방템을 다시 맞추거든요, 가렌한테.
치감이 없긴 하거든요.
자, 일단 발명 선수랑 매치가 됩니다.
예. 자, 코로넬리 선수도 지금 한 대 피해요. 팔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 근데 발명 선수는 일 등을 만났고요.
예. 예.
네, 지금 이 연속 지금 전투죠.
자, 가렌의 워모그 추가 아이템이 들어갔기 때문에 보다 좀 더 탱킹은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앞서보다 세져서 소피안을 만나는 거예요.
네, 근데 필토버가 근데 투망이거든요.
예.
자, 가렌 내구력 올라가면서 어 근데 스턴 너무 긴데요.
네, 아 투망이 이게 제대로 걸려가지고 아 이러면 발명 일단 아웃이고 코로넬리가 죽어야 됩니다.
가렌이 아, 좀 더 못 버텨줬어요. 예.
무조건 죽어야 돼요.
자, 발명은 발명 마이너스 일이고 코르넬리가
네, 죽어야 발명이 이 등인데 어, 오!
어,
이러면은 이
이러면은 발명이
다행입니다.
등.
이 위. 어, 다행이네요.
와, 이걸 이 등 하네요, 발명.
예.
자, 그러면 베리베든 선수랑 일 점 차이죠.
예. 점수 소펜 선수가 일 위, 발명 이 위, 코르넬리가 삼 위, 베리베든 선수가 사 위였습니다.
이런 베리베든 선수도 지금 십구 포인트. 아직까지 발명 선수가 삼 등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마지막 경기 바로 본대요. 어디 경기 보고 싶으세요?